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라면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연다면 우리의 영혼은 날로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은 시편 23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묵상하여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함으로 활력을 얻고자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양은 참 팔자가 좋은 동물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목자가 알아서 양들을 좋은 풀밭으로 데려가주고 풀을 뜯어먹다가 물이 마시고 싶어질 때가 되면 알아서 물가로 데려가 줍니다. 맹수가 양을 잡아먹으려 다가오면 목숨을 걸고 대신 싸워주고 혹 길을 잃으면 찾아와 집으로 데려갑니다. 이만하면 상팔자가 아닐까요? 달리 보면 목자가 없으면 어떻게 살아갈지 염려스러운 동물이 바로 양입니다. 조상 대대로 목축업을 해온 집안에서 자란 다윗은 경험적으로 양에 대해 그리고 목자에 대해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어린 시절 들판에서 자신이 양들을 돌보는 것처럼 누군가가 자신을 아무 부족함이 없도록 돌봐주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생각이 있었기에 노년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어린 시절 무심코 해본 생각이 자신의 일생 동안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었는지도 모릅니다. 보십시오. 다윗은 시의 첫 문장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관계 설정을 한 후에 곧바로 부족함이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돌보심에 감격한 듯 보입니다. 2절과 3절을 보십시오. 2절에서는 자신의 육체적 필요를 채워주셨음을 고백하고 바로 3절에서 영적 필요까지 책임져 주셨다는 사실을 시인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짐승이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짐승은 본능적인 것만으로도 만족하지만 사람은 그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의식주를 최고의 수준으로 해결해 주었다 할지라도 가슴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허전함은 무어라 설명조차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이 허전함을 하나님께서 만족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궁핍을 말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혼을 소생시키셨다 표현합니다. 죄로 인해 피폐해진 영혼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특히 소생이란 말은 되돌아오게 하다라는 뜻으로 죄악과 곤경으로 헤매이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제자리를 찾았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걸고 형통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다윗은 힘주어 말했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려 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다윗에게 목자로 다가오신 그 하나님은 오늘 제게도 목자로 다가오십니다. 이 시간 목자 되신 주님께 의지하심으로 영육간의 만족을 경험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